네, 안녕하십니까. 의정부 성민교회 신원호 목사입니다. 에, 오늘 아침에는 창세기 이 장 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중심으로 <clears throat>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잠깐 전하려고 합니다. 한 두 달 전에 모르는 성도님한테서 어, 상담 요청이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로 오시라 해서 <clears throat> 차를 마시면서 이야기하는 가운데 그분이 이런 말을 해요. 목사님, 신앙생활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목사님, 신앙생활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생활은 본래 행복해야지요. 네. 그런데 그 말을 듣는 순간 제게 좀 부딪혀오는 것이 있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목회를 하면서 성도들에게 실망을 줘서는 안 되겠다. 실망을 주지 않는 목회자가 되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목회했습니다. 그런데 이 성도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 정도가 아니고 성도들을 행복하게 하는 목회자가 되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어, 목사님을 만나서 내 신앙생활이 행복했습니다. 그런 말을 들어야지요. 또 당신을 만나서 부부간에도 당신을 만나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이런 말을 들어야지. 당신을 만나서 너무 힘들었습니다. 내 인생이 쪼그라들었습니다. 이렇게 한 번 인생 살고 한 번 신앙생활 하는데 그렇게 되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에덴을 창설하시고 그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이름을 에덴이라 불렀다 그랬습니다. 그 에덴이란 말 뜻이 기쁨, 즐거움, 행복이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 명명을 에덴이라고 했을 때에는 거기서 행복하게 살아라, 즐겁게 살아라, 기쁘게 살아라, 그 뜻이 다 담겨 있는 것이지. 실제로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죄를 짓기 전까지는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옷을 벗었어도 부끄러움이 없었어요. 죄가 없으니까. 창세기 삼 장 팔 절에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아침 일찍 또는 해질녘에 그 동산에 오셔서 아담을 부르시고 아담과 하와와 이야기 나누면서 그 동산을 걸었습니다. 여러분, 참 반가운 사람, 좋은 친구와 더불어 바람 부는 들녘을 걸어간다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행복하고 즐겁습니까?
하나님은 한 번 그날 오신 것이 아닙니다. 평소 습관적으로 어, 계속 아담과 함께 산책을 했는데 어느 날 아담이 보이지 않으니까 아담아, 네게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불렀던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벗이라는 칭함을 받았다 그랬지요. 하나님과 더불어 그 소돔성의 멸망을 가지고 조카 롯을 위해서 어, 오십 명에서 의인 오십 명에서 사십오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까지 하나님과 밀당을 하지 않았습니까? 모세도 하나님과 더불어 사람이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이야기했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이 교제가 왜 끝났습니까? 그것은 아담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숨고 말았습니다. 죄인이 하나님을 만날 때는 즉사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행복하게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세 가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죄가 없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는 행복할 수가 없지요. 관계가 끊어집니다. 사람과의 사이에도 어, 죄를 지으면 관계가 끊어집니다. 아, 죄를 짓고서는 마음속에 기쁨이 사라집니다. 웃음이 사라져요. 그 죄를 지은 사람의 얼굴 보면 딱 굳어있지요. 또 죄 가책을 느끼니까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이 스트레스가 우리 신진대사를 이제 원활하게 하지 못하게 만들어서 결국 질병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질병의 근원은 그 마음의 스트레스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꺼리낌이 있는 거 회개해야 됩니다. 사람 앞에 잘못된 거 있으면 찾아가 사과를 해야 됩니다. 욥기 이십이 장 이십일 절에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시편 삼십이 편에 다시 내가 내 입을 열지 아니할 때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나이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다윗은 왕이라도 그 죄를 짓고 입으로 그 죄를 토해내놓기 전에는 그 뼈가 말랐다 그랬어요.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야로 누르시오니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지. 여러분, 하나님 앞에 꺼리낌이 있습니까? 속히 토해내놓으십시오. 주를 만날 기회를 타, 타서 하나님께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사람과 사이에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원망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기쁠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행복은 관계에서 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를 가지고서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죄는 마음을 꺼리끼게 하고 가책을 주고 관계를 끌어놓고 웃음을 사라지게 하고 우리의 기도주를 막고 스트레스를 주어서 모든 정신적 육체적 질병이 오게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항상 양심의 꺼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육 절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살 때에, 꺼리낌이 없는 삶을 살 때에, 하나님과 사람 앞에 꺼리낌이 없을 때에 행복하고 평안하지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 행복합니다. 십오 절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그러니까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그냥 놀고 먹는 게 아니고 경작도 하고 아, 그 에덴 동산을 지키는 사명을 주었죠. 그러나 아담은 그 에덴 동산을 지키지 못하고 사단이 들어왔고 아, 또 가정을 지키지 못하고 그래서 범죄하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목회하면서 보니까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면은 복을 받고 가정이 든든히 서가는데, 사명을 버리면은 가정에 위기가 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별거 하다가 오랜 후에 다시 만나는 사람도 있고 또 아예 이혼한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사명을 감당해야 가정의 평안이 오고 가정이 든든히 서갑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베풀며 살 때 행복합니다. 에덴에서 네 강물이 흘러나와서 온 땅을 적시어서 풍요롭게 하였다 그랬습니다. 그 강 중에 비손강에서는 금과 호마노 보석이 많았다 그랬습니다. 물이 흘러서 어, 그 지역을 복되게 하고 어, 넘치게 한 것처럼 우리가 이제 베풀며 살 때 복을 받는 것입니다. 갈릴리 바다는 헐몬산에서 물이 내려와서 그 물을 다시 요단강을 통해서 사해바다로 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갈릴리 바다에서는 풍부한 어족자원이 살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바다지요. 그러나 사해바다는 받기만 하고 주지 않으니까 결국 죽은 바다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풀며 살 때 행복합니다. 우리 주위 사람들을, 나와 관계된 사람들에게 베푸시기 바랍니다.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이 은퇴하시고 올해 팔십일 세 되신 목사님이 계시는데, 그 목사님은 은퇴한 후에 세 가지 원칙을 세웠다고 했습니다. 첫째는 늙어서도 일한다. 두 번째는 행복하게 산다. 세 번째는 베풀며 산다. 아, 그 마음이 들었어요. 아, 나도 늙어서도 일해야 되겠다. 또 행복하게 살아야 되겠다. 베풀며 살아야 되겠다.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죄가 없어야 됩니다. 꺼리낌이 없어야 됩니다. 끝까지 하나님이 오라 하실 때까지 사명 감당해야 됩니다. 그리고 베풀며 살 때에 행복하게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행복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